미니스터 돈키. 스페인의 유명한 작가 세르반테스가 지은 소설 돈키호테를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요. 머리가 살짝 돌아 자신을 정의의 기사로 여기고 엉뚱한 일을 일삼는 돈키호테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 말이에요. 구한말 우리나라에도 돈키호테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별명은 우리나라에 와 있던 외국인들이 이용익이라는 사람에게 붙인 것이었습니다. 이용익은 참으로 많은 이야기거리를 남긴 사람이었습니다. 우선 함경도에서 물장사를 하던 상민 출신인 이용익이 오늘날의 재무부 장관이라 할 수 있는 재무대신 자리에 올랐던 것부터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물장수 이용익이 이렇게 출세한 계기는 그가 빨리 걷기에 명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명성황후의 친조카인 민영익이 어느 날 명성황후를 찾아왔습니다.
중전마마, 세상에는 참 희한한 사람도 많은 것 같사옵니다.
무슨 말인가?
글쎄, 이용익이라는 물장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하루에 500리길을 걷는다 하옵니다.
설마? 세상에 누가 그렇게 빨리 걸을 수 있단 말인가? 조카가 잘못 들은 것이겠지.
아니옵니다, 마마. 제가 어찌 확실하지도 않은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laughs> 조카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틀림없겠구먼. 내가 그 사람을 불러 시험해볼까?
제가 곧 이용익을 불러오겠습니다.
민영익은 그 길로 달려나가 이용익을 궁궐로 데려오도록 했습니다. 분부한 지 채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이용익은 궁궐에 닿았습니다. 명성황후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이용익을 내려다보면서 말했습니다. 하루에 500리를 걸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이냐?
사실이옵니다.
오, 보통 사람이라면 5, 6일이 걸려야 500리길을 걸을 수 있는데 그대는 하루면 충분하다고?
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말을 하겠사옵니까?
이용익의 태도는 매우 자신감에 넘쳐 있었습니다. 명성황후는 슬며시 장난기가 발동했습니다.
명성황후는 웃으면서 옆에 있던 민영익에게 물었습니다. 조카, 한양에서 500리길 되는 지방은 어디인가?
예, 아마 전주가 아닌가 옵니다.
명성황후가 다시 이용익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내가 이 봉투를 줄 터이니 전주 감영에 가서 전하라. 그리고 전주 감사가 주는 물건을 받아오너라. 또 전주 감사에게 네가 전주에서 출발한 시간을 적어 보내라고 일러라.
알겠사옵니다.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이용익은 이 말을 마치자마자 휙 하고 사라졌습니다. 그 이튿날이었습니다. 명성황후가 저녁을 먹고 난 후 침실에서 책을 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상궁 하나가 명성황후에게 아뢰었습니다. 중전마마, 이용익이란 자가 전주에서 물건을 가지고 왔다옵니다. 명성황후는 빙긋이 웃으면서 이용익과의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그래? 지금이 몇 시인가? 예, 술시옵니다. 알았다. 어서 이용익에게 들라 일러라. 잠시 후 온몸이 땀으로 젖은 이용익이 들어왔습니다.
중전마마, 다녀왔사옵니다. 여기 전주 감사가 보낸 부채 1,000개를 가져왔습니다.
이용익은 부채 보따리를 꺼내놓았습니다. 부채는 전주의 명산물이었습니다. 명성황후는 부채는 본체에 만취하고 그 사이에 끼어져 있는 전주 감사의 편지를 꺼내 읽었습니다.
이용익이 이 물건을 들고 전주 감영을 떠난 것은 진시이옵니다.
편지를 다 읽은 명성황후는 그만 눈이 휘둥그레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500리길을 딱 12시간 만에 주파했구만. 이 정도 걸음이라면 하루에 1,000리길도 걸을 수 있다는 말인데. 자네 참으로 용한 사람이야. <laughs> 명성황후는 입에 침이 마를 정도로 이용익을 칭찬했습니다.
<laughs> 과찬이시옵니다.
아닐세. 내 그대를 가까이 두고 일을 시키고 싶으니 내일부터 궁궐로 들어오게. 한갓 걸음이 빠르다는 재주 하나로 이용익은 임금보다 더 힘이 있었던 명성황후를 가까이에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궁궐에서 근무를 시작한 이용익은 하늘을 날 것 같았습니다.
깨끗한 옷을 입고 기름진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이용익을 물장수라고 천대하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게다가 명성황후의 총애를 한 몸에 받고 있었으니 오히려 힘께나 쓴다는 벼슬아치들까지 이용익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아부를 떨었습니다. 이용익의 세도는 하늘을 찌를 듯이 높아져만 갔습니다. 더구나 이용익이 대원군에게 쫓겨 장호원으로 갔던 명성황후를 모셔온 다음부터는 이용익도 양반들처럼 벼슬자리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이용익이 함경도 단천부사로 임용된 것입니다. 당시 단천은 금강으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이용익은 단천에서 금광을 소나기에 넣고 왕실의 살림살이를 도맡아 했습니다. 비록 상민 출신이었지만 이용익은 셈이 정확하고 빨랐습니다. 살림살이하는 이용익을 눈여겨본 명성황후는 어느 날 고종에게 이용익을 재무 대신자리에 앉히는 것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하하하하, 중전이 그리 보았다면 틀림없겠지요. 중전 마음대로 하시오.
명성황후의 뜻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었던 고종이었습니다. 드디어 이용익이 장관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그것도 나라의 살림살이를 도맡아 처리하는 재무 대신으로 말입니다. 갑자기 출세한 이용익은 이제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배우지 못한 사람 티라도 내듯이 좌충우돌 많은 황당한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권한이 아니었는데도 이용익은 성문 앞에 이런 방을 붙여 외국인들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몇 날 몇 시를 기해 양인 외국인들을 모두 검거하니 백성들은 놀라지 마시오.
어느 외국인 하나가 자신을 모독했다는 이유로 이용익이 화가 났던 모양입니다. 세계의 어느 외교사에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외국인들은 이용익을 두고 미니스터 돈키, 즉 돈키호테 같은 장관이란 별명을 붙여 비아냥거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용익은 무식했지만 솔직했고 사리사욕을 위해 부정을 저지른 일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기가 깨끗하게 번 돈은 모두 학교를 세우는 데 썼습니다. 보성학교, 즉 지금의 서울 보성중고등학교와 고려대학교의 전신인 보성전문학교를 세운 것도 이용익이 한 일입니다.
그가 살았던 집 역시 명성황후로부터 받은 것이었습니다. 옛날 덕수궁 남쪽에서 서소문으로 넘어가는 길에 금송아지 대감집이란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위치는 지금의 정동교회 부근이며 금송아지 대감이란 이용익의 또 다른 별명이었습니다. 이용익이 단천부사로 있을 때 금강에서 희한하게 생긴 금덩어리가 나오면 꼭 임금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이용익은 금강에서 비둘기 모양의 금덩어리가 나오자 그것을 들고 고종을 찾아가서 바쳤습니다. 고종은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면서 이용익에게 물었습니다.
허, 다른 모양을 한 금덩이도 더러 나오는가?
전하, 물론이옵니다. 앞으로 송아지 모양의 금덩어리가 나오면 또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용익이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만든 것도 아닌데 그런 금덩어리가 쉽게 나올 리 만무했겠지요. 금송아지를 기다리던 고종은 이용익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허, 언제 금송아지를 가져올 텐가?
물론 고종은 우스갯소리로 한 말이었습니다. 임금이 이렇게 농담을 하자 사람들도 어느새 이용익을 금송아지 대감이라고 불렀으며 그가 살았던 집을 금송아지 대감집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덕수궁에 갈 기회가 있거든 꼭 덕수궁 돌담길을 따라 걸어보세요. 돌담길을 따라 200여 미터쯤 올라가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그 삼거리 모퉁이에는 정동교회란 멋진 건물이 있습니다. 정동교회를 앞에 두고 왼쪽 길로 접어들면 바로 이용익의 집터가 있습니다. 단순하고 무식했지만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강했으며 호탕한 성격을 지녔던 이용익은 일본이 명성황후를 살해하고 이 나라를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하자 멀리 러시아 땅 블라디보스톡으로 망명하여 거기에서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말했듯이 이용익이 자신을 위해 남긴 재산은 하나도 없었습니다.